우리 마루, 날라, 당첨이, 우리 대박이, 로또, 심바, 우리 폴리시, 우리 밤비, 아유 우리 미미, 아이고 우리 여우 할머니, 애들 장난감도 있네요. 다 같이 지금 이렇게 자네요. 오늘 비가 많이 온다 했는데 어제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. 근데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. 날은 흐린데 비는 안 와요. 애들 요즘에 뭐 겨울 다 돼가니까 초겨울 들어왔죠. 늦가을이죠. 초겨울이고 지금 다 창가에서 이렇게 잡니다. 소파에서 창가에서 지금 아까 낮에 햇살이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. 자고 있습니다. 저는 또 이제 직원들은 다 나가 있고 MB사님도 나가 있고 현장에 저는 애들 돌보고 있는데 저도 이제 사무실 오픈하는데 준비하는 거 보고 또 구조해야 되고 뭐 전화 들어오면 또 달려 나가야 되고 하니까 뭐 들개가 어느 가정의 마당에 들어왔다는 데도 있고 어느 마을에 들어왔다는 데도 있고 해가지고 연락 오면 연락 오는 대로 다시 전화 달라 했거든요. 전화 오면 또 다시 또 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또 출동하기 전까지는 또 사무실 가서 또 오픈 준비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사무실 주소 댓글로 오픈해 드릴 테니까 강아지 사료 그리고 그 고양이 사료, 고양이 또 두부모래, 그리고 고양이 캐틸, 그리고 또 고양이 뭐 이렇게 숨숨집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리고 고양이들이 이렇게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집, 그 또 안에 그 케어할 수 있는 공간, 그런 것들 좀 많이 싸거든요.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 뭐 2만원, 만원, 3만원, 뭐 5만원, 7만원, 8만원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런 것 좀 구매해 가지고 저희 사무실로 좀 많이 보내주십시오. 그러면 애들 케어는 저희가 할게요. 지금 뭐 직원까지 해서 지금 4명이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급할 때는 이사들이 또 도와주러 옵니다. 타 지역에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연간 뭐 인건비 빼고도 1억이 넘게 운영비가 들어가고 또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애들을 또 재활하고 사회에서 입양을 보내잖아요. 그러니까 또 입양 홍보가는 또 다른 목적이잖아요. 여기는 또 일반인들이 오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. 또 전염병 걱정도 되고 가정집처럼 환경에서 교육하긴 좋은데 입양 보내긴 좋은데 그 직원 월급만 해도 지금 4명이면 돈이 얼마예요. 그 시에서 하는 것보다도 더 전문가들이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나라에서 못하는 일 저희가 하고 있으니까 많이 도와주세요.